어머님 길이 좀 막혀서 지금 호텔 바로 앞이에요. 올라갈게요.
오늘 약혼하는 신부가 회장님 외동딸이십니다.
벌써 20년이 지났구나. 그 아이는 이미 내가 죽었다고 믿고 살고 있겠지. 내 명의로 된 재산 전부 그 아이 이름으로 돌려놔.
잠깐 들어가서 따님을 보시는 게.
계집애 하는 꼴 좀 봐. 부모 없이 자라니까 정말 고향도 없지.
엄마 차가 막히다고 하잖아요.
지원 씨 너무 감싸는 거 아니에요?
어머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
뭐 하는데 늦게 온 거야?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우리 지원이랑 결혼하려면 결혼식은 따로 없다.
왜요, 어머님?
내가 제일 잘 알잖아. 부모도 없고 부를 친척도 없고 혼인신고도 급할 거 없지. 당분간은 그냥 우리 집으로 바로 들어와 살아라.
어머니 결혼 후에 나와서 살기로 한 건 저랑 지원 오빠가 이미 말 좀 해봐.
그냥 잠깐만 엄마 말씀 듣자. 집안일도 배워야지.
잠깐 화장실 좀.
집도 없고 집안도 없는 사람을
엄마 좀, 엄마 그렇게 말하다가 도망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요?
도망가면 더 좋지. 엄마가 점 찍어둔 처자가 옆에 있는데 집안도 괜찮고 준비된 며느리감을.
어머님 오늘 약혼하는 날인데 저도 민망해요.
아직 도장 찍은 거 아니잖니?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당신 뭐 하는 짓이야? 너희 매니저 불러와 당장 널 잘라버리겠어. 내가 보기엔 이 가난한 계집애는 그냥 재수없는 애군 덩어리야. 가서 그 애한테 분명히 알아듣게 말해라.
들었어요.
과연 그들의 운명은? 구독, 좋아요.